네.
Yes.
자, 탑승권 발급할게요.
네.
한 번만 빼주세요.
야우리에 한국에 많다.
근데 잠이 안 와서 거의 못 잤어.
나도.
눈 감고 있어. 오케이.
그러나 갑작스러운 기류 변화로 비행기가 흔들릴 수 있으니 대면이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숙소에서요? 역에서? 야, 민자 잡아, 잡아, 잡아. 간다, 간다, 간다.
다섯 시, 다섯 시 반 도착해서 받았는데 백육십이 번 받았어요.
일 일차예요.
진짜 그 라인 행시하는 사람. 손도 주렁주렁 달려있어.
지금 드디어 첫 밥을 먹으러 갑니다. 너무 배고파 미칠 것 같아. 아, 이상한. 드디어 밥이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이거는 조금 매콤하긴 하다, 확실히. 뭐지? 스프 카레.
근데 매콤해 맛있는 것 같다. 음, 국물좀 매워.
음, 어, 매워. 음, 음, 맛있는데? 음.
타코는 약간 카레랑 마라.
그 사이래요?
응.
지금 사진 찍고, 와, 손 완전 빨개졌어. 와, 눈 와요. 사람 진짜.
오,
이거 약간 피코 같은 아이스크림이에요.
음, 네. 음, 맛.
그러네요.
먹어봐.
음, 이거, 이거지, 이거지.
맛있어요? 나 먹어봐요.
이거 알아?
네.
이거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음, 맛있. 음, 그거 봤어.
Who made this?
아, 맞아.
이게 뭐야?
그거 그 아이돌이
한 번만 하면 안 돼? 아이돌이 맛있는 거 먹었을 때 하는 만든 밈 같은 표정으로 시작.
아니, 동시에.
준비. 오케이, 준비. 시, 시작. Who made this?
Ooh, who make this? 음, 음, 맛있네.
맛있어?
이 집 잘한다.
우유 맛 Who made this 했어야지.
했어요.
했어요.
아.
아, 집중 안 하나. 아, 근데 너무 약간.
화장을 해볼게요.
선크림을 안 가져.
민서야.
어?
그 어제 그 노래 뭐였지?
일로 가볼까?
지금은 비에이 투어를 하러 간답니다. 지금 택시 탔어요. 달려 달려.
한번 부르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게 맛있겠다.
いただきます.
음식 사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새우가
미쳤어? 새우가 엄청 커.
감사합니다. 음.
새우튀김 하나 먹고 음.
맥주 한 입.
예쁘다.
저희는 비에이 마을에 왔어요.
거치대가 쓸모가 없어. 이 책상에 올려놓을 때 빼고.
어, 어, 야, 위험해.
이거 내가 넓게 해서.
어, 그럴래?
나랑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무겁네, 은근.
비에이 마, 마을에 왔.
내가 왜 그랬지?
짐이 많아가지고. 야! 어, 귀여워. 쟤 저러다 넘어지지. 어!
<laughs> 넘어지는 뒤에야.
미어핑!
지미핑.
하나, 둘.
아, 이게 나와도 돼. 어.
둘, 셋.
양고기를 먹어볼게요.
이게 사 인분인가?
제 첫 양고기 먹어볼게요.
어때? 노래? 어? 이 양고기 냄새. 이 양고기 냄새야? 새콤 살짝 냄새.
어, 어, 나 진짜 나한테 맡겨. 이틀차 간식입니다.
아, 죄송해요.
안 된대, 민서. 좀 이따 해.
아, 좀 녹여야 돼. 아, 난 녹일까봐 걱정했는데. 어, 이거 먼저 먹어볼까, 그럼?
맛있다.
이게 아이스크림.
그만 먹고 당을 먹을 거예요. 당이.
나랑 게셀 하나 나눠 먹을 사람.
나 한 입만 먹을래.
음.
맛있는데?
음.
방구 맛 안 나.
그거 여기 아니야.
야, 얘는 찐, 음.
얘는 찐으로 타코다.
부드럽다.
어, 맛있다.
맛있다.
내가 아파트 틀어줄게. 그거 뭐야? 그냥 십오 층 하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걸린 사람 꼴등하자.
뭐 샤워요?
응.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럴까?
너 왜 중요하라고 빼?
야! 아니, 너 꼴등. 너 꼴등야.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너 반칙해.
아니, 빨리빨리 안 나가니까.
반.
하나 뒤에 타자.
그럼 아홉 시 삼십삼 분도 있고 아홉 시 십 분도 있어.
그거 타자. 그거. 아, 삼십삼 분.
아홉 시 삼십.
삼천 원 준 거 적어줘. 이천이백오십 원이요?
삼천 원 들었어. 칠백오십 원 네 명이라서.
아, 세 개 한 번에 나오나? 너무 추워서 목도리를 입고요. 어, 어, 저. 저희는 지금 초밥 먹으러 왔어요. 회전 초밥.
그건 차가운 물.
오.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무조건. 아, 와사비를 넣어주네. 대박. 음.
어, 약간, 오. 기름진데, 아까 먹, 먹은 거 비슷한? 드실?
뿌릴 거야?
<laughs> 저 안 뿌려.
너 뿌릴 거야? 가위바위보 난 레몬 먹게.
오케이. 껍질까지. <laughs> 음.
진짜 맛있겠다. 이번 여행 식사에서 제일 행복해 보여, 다들.
진짜 맛있어.
야, 내가 봤을 때 오늘 일 등이야.
음,
진짜 나 일 등.
일 층.
방금, 방금 거 진짜 맛있어.
응.
신난 야.
꼬리까지.
이거 아무도 안 먹어? 나 이거 가져갈게.
응.
야, 요거 너무 익힌 거 좋아.
난 새우를 막 좋아하진 않아서.
진짜?
난 두 번째 게 베스트.
난 두 번째. 그 부드러운 기름진 거 맛있더라.
음.
어때, 연어?
맛있어.
저거 먹어봐.
무난 무난.
저희의 마지막 초밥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한 점을 함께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스물일곱 접시를 먹어볼게요.
오!
먹어볼게요. 그 엔딩 그 크레딧.
자, 오늘의 삼 일차를 위해서
음.
너무 맛있어.
구매이제
자꾸 해볼게.
어. 지금은 치즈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음, 잘 나오네요. 지금은 치즈케이크 맛있다는 르타오에 먹으러 왔고 먹어보겠습니다. 기대돼.
나도.
<laughs> 야, 진짜 대박이다.
나는 안 돼?
<laughs> 못났다, 못났어, 진짜.
왜? 누가 먹나?
민서의 에이에스엠알. 저는 생각이 없어요. 저는 생각 없이 사는 바보예요.
습니다. 제가 장, 개인기 하나 해도 되겠습니까? 네. 제가 음식으로 비트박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먼저 한식으로 네, 찌개 밥 김치볶음밥, 찌개 밥 김치볶음밥, 찌개 밥 김치볶음밥, 찌개 밥 김치볶음밥. <laughs> 네, 네, 제가 이번에 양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자, <laughs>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피자, 파스타, 파스타, 뷔페.
먹겠습니다. 저는 아메리카노로 시켰어요.
맛있어.
에?
음, 너무
진짜 맛있어요.
연유 아니야?
아, 맞네. 이거 하얗게 뜨는 거.
연유 아니나 뭐라 뭐라 하지? 그냥 그 그거. 음,
진짜 맛있어.
왜 이렇게 촉촉하냐?
음.
아, 맞다. 이러면
Low. Stop.
지금은 오타루에서 삿포로로 가고 있어요. 티니스 이십만 원 너무 열받네. 열받.
기본. 기본이었지, 이것도.
십만 원대였거든요. 되게 싸더라.
오, 완전 맛있는데?
근데 앉으면 진짜 시작이야. 영어.
그럼 이제 영어 금지.
노래 끌까요?
잠깐만, 질문.
편집할 때 불편해.
오버도 그건가? 영어인가?
Over.
그럼 뭐라고 해야 되지?
무리수 두지 마.
난동 부리지 마.
오케이, let's go. <laughs> 이제 진짜 시작.
아, 이제 시작.
이제 진짜. 그러면 가위바위보를 해서 일단 순서를 정하자.
이긴 아, 진 사람부터 공개하자.
이제 영어는 시작인 거지?
어, 영어도 시작이고 진 사람이 어제 했던 그 설명 있잖아.
지목.
그걸 한번 얘기하고 우리가 추측을 해.
응. 응.
그래서 가리켜. 그리고 정답을 말하고 선물을 증정해.
아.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이 이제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어, 그 사람이 지목.
응.
어떻게 편지 뭐야?
아, 너, 너, 너.
난 난 거 같아.
난 미화 쌤인 거 같아.
쌤은 된다고. 쌤 해밍턴.
어? 너는
아, 조그만.
그러면 이게 엘이디 끝.
솔직히 여행 갔다 오느라 좀 정신없이 준비했는데
편지가 아니고요. 제품 설명서예요.
카카오 캐릭터 인기 제아이 제이직원의 필요 없는 선물로 편지가
야키토리 let's go! 이렇게 모자도 써봤어요. 어때요? 괜찮나요?
여기 패딩 입고 목도리 해야겠다, 지금.
자, 어, 첫 번째 보낸 게 제일 괜찮아요. 근데 아마 없으면 괜찮아.
일단 일 번부터 보면 되네.
이게. 이번 여행 어땠어요, 쌤?
어, 그럼 저희 다섯 글자로 표현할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저희 이리 오세요. 다 다섯 글자로 이번 여행을
이 의견을 제안한 미아쌤부터.
좀 감동적인 느낌으로 갈까요? 아니면 좀 유머? 네, 아, 감동.
감동. 마무리니까.
그러면 저는 잊지 못해요.
잊지 못해요.
아. 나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고.
나갈게요. 모두 고마워.
아, 그다음 그 와중에 이춘희 산시.
나는 최고의 여행. <laughs> 아, 너무 즐겁잖아. 나 항상 이렇게 생각해.
잠시만요. 은서가 너무 멘트를 오글거리게 해서 저 아저씨가 지금 토하시거든요.
못 쳐? <laughs> 구역질. 두두. 잠시만. 일본의 밤 도시 풍경입니다. 뭔가 시끌시끌하죠?
오늘 또 하나를 배웠습니다. 인생에 쉬운 건 절대로 없다.
민서야.
리카상 사랑해.
여기
대박.
별 말씀을. 나는 비어 갈게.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비어 한번 먹어봐. 아, 맛있어. 살아났어.
어떡해.
소주. 시. 막걸리인가? 위스키, 비어. 나 비어. 저는 비어 먹겠습니다. 비어.
둘, 셋, 사,
삿포로에 왔는데
둘, 셋, 호.
포 포기할 수 없기.
오, 좀 좋아. 자, 둘, 셋, 로우.
로 노선을 기깔나게 털어보자.
오, 좋아.
나쁘지 않았다.
역시.
역시 개그부.
역시. 오늘 이 자른다고요?
아, 아 찍을게요.
야키토리 나왔어요.
오늘 릴스 마무리하고 자야겠다.
豚と白と鶏皮。
아, 감사합니다.
이게 돼지고 얘가 닭이야. 얘는 모르겠어. 어때요?
음, 함께 공부를 하면서 나중에 같이 놀러 가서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쉼표. 그 꿈이 이루어져서 너무 기분이 좋아.
오, 근데
감성적인 저의 저, 감, 저는 감성적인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laughs>
<laughs>
아, 말, 어. 궁금해.
어, 그래서 이제 우리의 여행 자체가 이 의미가 있어서 너무 좋았다.
어,
응. 그리고 난 진짜 재밌었거든.
저도 너무.
어. 그러니까 어, 그 재밌었고 알차기도 했고 보람찼고. 아, 나 민서한테 썼지만, 그러니까 이 여행의 쌤은 잊지 못할 것 같다 라고 적었거든.
왜요? 그럼 마지막 이제 아, 잘 컸다?
아, 그냥 어쨌든 우리가 그냥 잘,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가 즉흥적으로 가자 이런 여행이 아니라 어쨌든 어 하고 그런 게 있으니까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 진짜 쌤한테.
이게 십만 원씩 매달 하고. 근데, 근데 이 쌤 말 진짜 맞는 것 같은 게 뭔가 진짜 뭔가의 우리의 과거의 경, 그 기억들이 있는 사람과의 만남이나 이랑 그냥 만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 깊이.
그치, 그치.
어, 다르지.
맞아. 그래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좋다.
좋지.
가면 좋겠다.
너무 아, 이렇게 말고 표현이.
아, 슬퍼.
고양이.
마지막 날은 눈이 오네요. 짐을 챙겨서 나갑니다. 어, 눈이 엄청 많이 와요. 폭설이에요, 폭설. 하늘나래. 대폭설인가 봐요. 와사비 냄새. 향이 지려. 나 이거 사가고 싶다. 어, 그니까. 맛있겠다. 젓가락으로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짠. 따도. 음.
진짜 어때, 와사비?
음. 음.